달달 촉촉한 현지 애교 받아라! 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현지 애교 받아라! 마카롱? 아, 다메다메 주스? 아, 다메다메. 현지의 입술? 현지를 세상에서 제일 사랑해줘! 사랑해줘! 현지 냥이는 참치가 제일로 좋다냥! 오빠들과 같이 먹는 참치가 세상에서 제일로 달콤한 꿀처럼 냥냥 달콤하다냥! 오빠, 오빠 나 오빠 좋아해. 오빠도 나 좋아? 난 영원히 오빠 곁에 있을 거야. 오빠 나 귀엽지? 세상에서 가장 <laughs> 귀염 터지는 귀요미는 나냥. 근데 이제 이런 거 하지 마. 현지는 애교 같은 거 못해. 애교 애교. 오빠 뿌잉뿌잉. 왜 이렇게 표정이 심각해? 오빠 삐졌 또? 내가 화 풀어줄게. 나 봐봐. 있잖아 내가 할 말이 있어. 있잖아 내가 오빠를 좋아해. 오빠 사탕잉. 아잉 부끄러워. 힝. 오빠 매일매일 꼭 나 보자. 난 오빠 진짜 좋아서 못 참겠어. 흑. 나는 다판빵, 호빵, 크림빵 다 필요 없어. 오빠만 필요해. 아, 오빠 나빠 또. 나 이런 거 못해. 나 완전 당황해가지고 머리가 텅 하고 비었잖아. 오빠 그래도 알지? 나 오빠 사랑해. 자기야 자기야, 우리 자기 현지 초코우유 먹고 싶어. 츠루츠루 초코초코 초코우유 사줘. <laughs> 그리고 솜사탕도 사주면 안 돼? 자기 입술처럼 달콤한 거 너무너무 먹고 싶단 말이야. 뭐? 다 사준다고? 우리 예쁜 자기 너무너무 사랑해. 태수큰, 태수큰 현지 부탁 들어줄 수 있냐? 그대로 날 보고 서 있어줄 수 있냐? 현지가 태수큰을 맛볼 거니까. 나만 바라봐줄 다크 초콜릿 같은 눈도 한 입? 복숭아 같은 핑크빛의 볼도 한 입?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만의 딸기 같은 입술도 한 입! 딸기는 현지가 가장 좋아하니까 더 맛볼 거야. 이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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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큼. 아직 현지는 부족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현지가 트수큰 맛봤으니까 트수큰은 현지 전용 식재료? 앙!